이천이십일 년 아침을 여는 시편, 오늘 본문은 시편 팔십구 편입니다. 시편 팔십구 편은 성, 시편을 총 다섯 파트로 나눠서 세 번째 파트의 마지막 내용입니다. 다윗 언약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성실을 찬양하고 있죠. 다윗 언약, 하나님께서 사무엘하 칠 장에 주신 이 다윗을 향한 메시지 그리고 약속인데요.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내가 대대손손 너의 자손이 왕이 되게 하겠다라고, 지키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는 모습이죠. 그래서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당시 나라가 무너질 위기의 상황이지만 성실하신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기대하는 모습을 가집니다. 왜냐하면 앞서 이야기한 다윗과 하신 약속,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이 약속이 신실하게 지켜질 거다. 우리의 어떠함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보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걸 기대하게 되는 것이죠. 혹자들은 다윗이 잘 지켰으니까 하나님께서 보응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잘 지킨다라는 표현은 인간적인 표현에 불과합니다. 하나님이 보기에 완벽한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발버둥과 그의 작은 발걸음을 보시고 수고하였다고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십니다. 그렇게 다윗과 그 주변 자손들을 삼킬 것 같은 그런 파도와 같은 세력도 결국 오 절부터 십 절까지에선 사라진다고 말씀하시죠. 그리고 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. 두려워 떨게 되죠. 모든 존재가 그렇게 되는 것처럼. 그렇기에 이 시를 고백하는, 그리고 이 시를 듣고 있는 모든 존재들은 권능, 다시 말해 하나님의 그 놀라운 힘을 덧입어 하나님을 향해 소리 높여 찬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일방적인 은총을 받은 자들, 다윗을 비롯한 다윗의 후손들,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돌이킨 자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. 오늘 새롭게 시작되는 하루, 여러분은 어떤 기대감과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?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길 수 있고요. 그리고 대적하는 파도와 같은 세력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쩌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과 하신 약속, 내가 너의 나의 자녀가 되었을 때 그것을 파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신다라는 이 메시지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일방적으로 은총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, 오늘 우리에게 복된 약속을 주시고 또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윗과 가문을 영원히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도 지켜주신다고 하셨으니 그것을 신뢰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시작하는 하루의 인생이 더욱 주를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